갖는 k 값의 범위 구하라 라고 되어 있어. 그치? 자, 우선 이 형태가 어떤 형태인지부터 눈에 익어야 돼, 얘들아. 지금 보면 사의 x 더하기 사의 마이너스 x의 제곱 마이너스 이 곱하기 이의 x제곱 마이너스 이 곱하기 이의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k는 영의 형태. 그러니까 마이너스 이로 묶어주면 이렇게 돼야 되는 형태가 되겠지, 그치? 자, 그러면 우선 첫 번째 얘도 치환을 해주면 이의 x의 제곱 플러스 이의 마이너스 x의 제곱을 t라고 치환하면, 항상 치환하면 방정식이든 부등식이든 최대 최소든 쓰든 안 쓰든 범위 구해놔. 뭘 이용해서? 산술기하 평균을 이용해서 t의 범위는 구해놓은 거고요. 그럼 사의 <clears throat> x제곱 마이너스 사의 x제곱은 t제곱 마이너스 이가 되겠지, 그치? 그럼 두 번째, 저 문제가 이렇게 바뀌는 거야. 우선은 t가 이보다 큰 범위에서 어, t제곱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티 플러스 k는 영이 적어도 하나의 실근 갖는다 문제로 바뀌는 거야. 맞아? 그리고 조심스러워야 되는 건 뭐냐면, 어, 지금 우리가 보통 보면은 선생님이 이 얘기 했었지. y는 a의 x제곱 더하기 a의 마이너스 x제곱이라는 그래프가 a가 영보다 클 때 일이 아니고, 그럼 어떤 형태의 그래프가 된 거냐면 x축, y축 영 콤마 이 지나는 이런 함수의 그래프가 될 거고, 선생님 이게 무슨 얘기인지 아니? 이게 중요하다 그랬어 선생님이. 의미를 잘 봐야 되는데, 우리가 방정식의 근은 x를 얘기하는 거야. 여기서 t를 구하는 건 아니잖아 실질적으로. 근데 얘가 즉 t라는 값 이렇게 생각해도 될까? 여기서 나온 t라는 근은 이엑스제곱 플러스 이의 마이너스 x제곱하고 t, y는 t라고 생각하면 이렇게 해서 y는 t가 만나야 이 방정식의 해가 존재하는 거라고. 그 의미를 니네들이 알아줘야 된다라는 얘기야, 선미기는. 그래서 결국 t보다 이보다 큰 범위에서 t제곱 마이너스 이티 플러스 k 마이너스 이는 영이라는 이 이 차 방정식이 이보다 큰 범위에서 근을 가지면 그 근과 이엑스 플러스 이의 마이너스 x제곱이 만나기만 하면 그게 x라는 방정식의 실근이 되는 거야. 그러니까 실근이라고 하는 건 두 함수의 그래프가 만나는 교점의 개수인 거야. 자, 아직 이해 못하는 사람들 위해서 이렇게 해볼게요. 우선은 이렇게 치환을 해주고, 자, 우선은 이보다 큰 범위에서 얘가 해를 갖게끔 할 거야. 그쵸? 그럼 이 문제가 뭐가 되는 거야? 근의 위치에 관한 문제야, 얘들아. 이 차 방정식의 근의 위치에 관한 문제. 그쵸? 그러면 에프티라는 함수가 있는데 이 t제곱 마이너스 이티 플러스 k 마이너스 이라는 이 함수가 t가 이보다 큰 범위에서 적어도 하나의 실근 갖는다라는 얘기는 이 아래로 볼록인 이 차 함수가 x축하고 적어도 한 점에서는 만나야 된다라는 뜻이야. 그쵸? 근데 그 만나는 점이 이보다 어때야 돼? 크거나 같아야 되는 거야. 맞아요? 우리 그런데 이 차 방정식의 근의 위치라고 생각하면, 이 차 방정식의 근의 위치라고 생각을 하면 원래는 어떻게 돼야 돼? 어떠한 두 근이 p보다 크다라고 하면 그래프 먼저 그려놓고 대칭축이 p보다 크다, 경계값이 영보다 크다, 판별식 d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풀었잖아. 그치? 근데 이런 형태의 방정식이 나왔을 때 범위가 딱 주어지면 먼저 얘 대칭축은 얼마야? 음, t는 일. 확실하게 얘기해. t는 일. 맞아요? 그러면 t는 일이라는 아래로 볼록을 기준으로 이게 y는 에프티라고 하는 함수가 될 거고요. <clears throat> 근데 실질적으로 어디만 그린다라는 얘기야, 우리는. 이보다 크거나 같은 범위니까 이렇게 그래프를 그리게 될 거고요. 그럼 이렇게 크거나 같은 범위와 누가 만나면 되는 거야? X축이 만나면 되는 거야. 그래서 생기는 이게 바로 근이야, 얘들아. 오케이? 그러니까 이렇게 돼 있으면 돼, 안 돼? 안 돼. 어디부터 가능한 거야? 여기에 X축이 딱 들어가 있어야 되겠지, 그치? 그러니까 결국 F의 이의 값이 영이어도 되고, 맞아요?
네.
F의 이의 값이 영보다
잡아야 돼요.
어 작거나 같으면 되는 거지, 그치?
선생님 만약 헷갈리면 이렇게 갖다 놓을게. 이거 헷갈리면 이렇게 갖다 놓고, 자, 요 점은 이, f의 이잖아, 그치? 그럼 헷갈리면 여기다가 x축을 이렇게 갖다 놓을게. x축을 다른 말로 우리는 뭐라고 그래? y는 영이라고 하는 거니까 이 y좌표 f의 이가 영보다 어때야 돼? 작아야지만 만나는 거 맞아? 혹은 어때도? 같아도 된다라고 생각해서 문제 푼다고. 그럼 이 집어넣으면 얼마? 여기가 사 마이너스 사 플러스 k 마이너스 이가 영보다 작거나 같은 거니까 k는 이보다 어때야 돼? 작거나. 어, 이상한데? 이러면 틀리는데? 아, k는, 어, k는 이보다 작거나 같다. 이게 맞죠? 쏘리, 큰일 날 뻔했네. 씨. k가 이보다 작거나 같아야지만 이 값들이 나오겠다라는 거지. 이해갑니까?